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자, 오늘은 아미타경 마지막 대목이죠. 제3장 유통분. <clears throat> 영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검난조 아금문견득소지 원해열의 진실의 개법장진언 말하나 말하다 오 말하나 말하다 오 말하나 말하다 아미타경 아미타경 아미타경. 부처님이 이 경전을 설하여서 마치시니 사리자와 모든 비구 일체세간 천신들과 아수라가 부처님의 말씀 듣고 기쁜 마음 일으켜서 믿고 받아 예배하고 물러났다. 원이차공덕 보급어 일체 아등여 중생 당생극락국 동견무량수개공 성불도. 네, 아미타경 맨 마지막 대목입니다. 유통분. 제가 아미타경을 이게 독송하니까 점점 좀 뭐가 이렇게 기운이 느껴져요. 지금도 목탁 치면서 어떤 그 상서로운 기운 이런 걸 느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아미타경을 하루에 일독이라도 하시고 그 다음에 꾸준히 나무 아미타불 또는 아미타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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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염불 아미타 명상을 하시면 최고입니다. 살아서도 몸과 마음이 쾌적해지고 삼독심이 저절로 사라지고 보리심이 기쁨과 함께 샘솟고 죽어서는 바로 극락정토로 왕생하게 된다. 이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팔만대장경은 정토 입문서다. 지금까지 팔만대장경을 <laughs> 설했는데 그것은 다 여러분을 정토로 보내기 위한 안내문이다 이 소리예요. 안내서. 그래서 이 세친보살, 마명보살, 뭐 그 다음에 용수보살, 또 원효대사, 의상대사, 이런 최고의 보살 큰 스님들이 전부 극락정토를 설하고 아미타불을 염했어요. 이거를 왜 우리는 소홀히 했을까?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라도 알게 됐으니 천만다행이다. 마하반야바라밀이 반, 나무아미타불이 반. 인과 연이 만나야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깨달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인만 가지고 하려면 이거 어렵고 연을 제대로 만나야 되는데 연 중에서 최고의 연이 부처님 힘입니다. 불력. 타력 중에서 최고의 타력이 불력이에요. 부처님 힘을 입어야 돼요. 이게. 그러면 지금부터 몸과 마음이 쾌적해지고 탐진치가 저절로 소멸되고 그 다음에 죽어서는 극락정토로 가서 거기서 저절로 해탈이 돼요. 오토 해탈. 그 다음에 일생 보처보살까지 올라갑니다. 거기서. 그러니까 팔만대장경은 정토 입문서다라는 말이 맞는 거죠. 우리가 결국은 이걸 해야 된다. 왜? 이 사바예토에서 성불하기는 정말 희유한 일이고 모든 부처님이 다 찬탄하잖아요. 어떻게 거기서 성불을 하셨어요? 야, 진짜 대단하십니다 하고 힘든 일이니까 일단 극락정토로 가서 거기서 일생보처보살까지 가서 그 다음에 와서 성불을 하는 거는 가능해요. 그렇지 않고 여기서 승부를 보려고 그러는 것은 애당초 불가능하다. 그래서 아무리 도를 많이 닦은 스님도 극락왕생 발원을 안 하면 다시 인간의 몸으로 태어나서 윤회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극락왕생 발원을 하는 것이 우리가 이 아미타경의 근본 목적입니다. 나무아미타불.